도련님,
뉘십니까?
잠시 조용한 곳에서 뵈었으면 합니다. 가서 말씀을 드리지요.
낯선 분하고 은밀히 이야기를 나눌 만큼 한가하지 않습니다. 돌아가시죠.
어머님이신 국무님을 닮으셔서 그런지 성정이 꽤 날카로우십니다.
국무와 저와의 관계를 만천하에 알리세요. 국무의 피를 받아서 태어난 게 죄라면은 벌을 받아야지요.
그 벌은 국무와 도련님만 받게 되는 것은 아니지요. 도련님을 키워주셨던 옹주님 또한 그 모든 걸 다 아시고 도련님을 품으셨으니 함께 벌을 받으셔야겠지요.
원하는 게 뭡니까? 이렇게 날 찾아와서 사실을 알리는 걸 보면 내게 원하는 게 있어서가 아닙니까?
주상전하의 사주를 가져다 주십시오.
주상 전하의 사주라니요. 그건 기밀 중의 기밀입니다. 서운관 판사를 비롯해서 왕실의 몇몇 어른들께서만 보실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도련님께서는 방도를 찾으실 거라 믿습니다.
발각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도련님을 키워주신 어머님을 생각하시면 절대로 발각돼서는 아니 되겠지요.
방도를 찾아보지요. 허나 당신은 이번 일로 이 나라 왕실의 종친이며 도순문사의 아들인 나를 적으로 만든 겁니다.
집엔 안 들어오고 어디서 지내는 것이냐?
집에는 아버님께서 새로 맞이하신 의모님이 계시다 들었습니다.
네가 대국에 있는 동안 혼례를 올렸기에 연통하지 못했다. 설마 그 때문에 아예 분가를 하겠다는 것이냐?
아니요. 아버님께서 혼례를 열 번을 올리든 스무 번을 올리든 저하고 상관없습니다. 하물며 성수청의 국무가 저를 낳은 친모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아니라고 하시지는 않는군요.
네가 어찌...
국무가 생모라는 사실을 제가 알았다는 걸 궁에 계신 어머니께는 알리지 말아주십시오. 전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제 유일한 어머니가 제가 국무와의 관계를 알고 있다는 걸 아시면 제 걱정을 하실 텐데 그건 싫으니까요. 아버님께서도 전쟁터에서 돌아오셨으니 오늘부터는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직성사님께서 뵙자고 하십니다.
비록 덕흥군은 패했지만 대국 황제 폐하께서는 여전히 고려의 왕을 못마땅히 여기고 계십니다. 도순문사께서 고려왕을 살펴서 고려왕을 폐위시킬 실마리를 찾아주세요.
싫습니다.
지금 황제 폐하의 명을 거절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렇소.
<laughs> 안 되지요. 그럴 수는 없지요. 김용과 함께 고려왕을 시해하고자 군사를 모은 도순문사가 아닙니까? 내가 당장 달려가서 모든 사실을 고려왕